자, 시공의 폭풍 속으로 들어오신 분들 다들 반갑습니다. 자, 교통 전문, 게리모드, 스타크래프트, 인디게임 등을 전문으로 두고 있는 교통 및 종합게임 유튜버 유디티비입니다.
근데 유디형,
어?
게리모드가 마크하고 좀 비슷한 게임이지? 아닌가?
그거하고 완전 다르지?
무슨 뭘로 해당되지 게리모드는?
게리모드 그거 하프라이프 엔진을 만든 거잖아. 근데 그거는, 근데 마크는 내가 알기로는 전혀 다른 걸로, 다, 전혀 다른 걸로 만든 걸, 만든 걸로 알고 있거든.
음, 음.
자, 어쨌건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는요, 게리모드 공포 탈출맵 시리즈입니다. 자, 이 영상은 우리 생방송으로 진행되고 있는 상태에서 녹화되고, 녹화되고 있으며, 이 방송은 다시 보기를 통, 이 컨텐츠는 다시 보기를 통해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유지 소시지, 소세지,
자, 오늘의 컨텐츠는요, 게리모드 공포 탈출맵 Starved라는 탈출맵입니다.
소세지,
자, 오늘 통화에 참여해준 멤버는 우리 보성씨밖에 없습니다.
소세지,
이씨. <laughs> 네. 자, 저,
소세지, 공포게임 소세지,
게임 이름이 게임모드예요. 자, 그러면은 Starved 시작해보겠습니다.
공포게임 소세지, <laughs>
음.
공포게임 소세지,
타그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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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그닥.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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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지 소시지. 달렸는데 보물이 소세지라니.
<laughs> 자, 그럼 Starved 시작해보겠습니다.
바톤 터치 소세지.
파토, 파토 터치. 잠시만요. 부금, 부금, 부금이, 어. 뭐다.
유세 소세지는 맛없다네요.
자, 공포 뭡니까? 공포, 공포라시크. 공포 로켓. 어. This door locked. I think need a card key. 카드키 몇 찾았었는데?
유지 소시지 맛없죠.
이씨. 야메로.
맛없당.
아니? 여기 사람이
니하오.
<laughs> 니하오. 사람이 죽었는데 무슨 니하오야?
<laughs> 니하오.
니하오, 니하오, 하오,
I can open it. The 디, 문이, 뭐야, 엎드려야 되는 것 같은데.
오메야,
하! 어!
오메야, 오메야.
어, 매야?
유지 소세지 오메야.
우씨. 썸스틱. 문이 두 개나 있네, 또? 여기? This door is jammed.
나는 모든 걸 유지 소세지를 먹지.
음, 방금 전에 보로, 보라돌이, 보라돌이 엔피씨가 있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잘못 본 거야.
<laughs> 흠, 그런 건가?
그건 바로 유지 소세지. 소세지 맛있어. <laughs>
이것도 뭐야? 어? 이것도 뭐야?
유디야,
뭐해?
이러면 안 돼.
뭐가 안 돼, 갑자기.
소세지 먹으면 안 돼.
<laughs> 야, 씨! 뭐, 뭔 소리야, 얘는.
유디야,
뭔 소리야.
김치찌개 먹으면 안 돼.
술 자꾸 먹으면 안 돼요.
유디야, 아무것도 먹으면 안 돼. <laughs>
그니까 뭐, 뭐 안 돼, 먹으면 안 되냐고.
물도 먹지 마. <laughs> 알았지? 난 유디형 소세지를 위해서 어쩔 수가 없었어.
뭐 어쩔 수가 없어.
유디형을 위해서야.
길이 막혀, 거보다 길이 막혔는데? 어?
아니, 선물 주지 마.
선물 주지 마래.
네 소세지를 먹기 위해서는 난 선물 같은 거 안 받아도 돼.
뭐 안 받아도 돼요. 이런 게 있나? 어! 어, 강이 있구나. 아니, 여기는? 화!
음, 음,
난 소세지를 다 먹었다.
음, 음. 이것은, 잠시만요.
이것은 유디형의 소세지라니. 유디형의 소세지라니. 말도 안 돼.
<laughs> 말도 안 돼. 음, 여기 식당인가? 여기 식당, 여기, 여기 주방까지 보이, 생긴 게 보이는 것 같은데?
아, 칼로 너무 잘해.
아, 여기도 keycard 있어야 돼. 여기도? Keycard 있어야겠다고? 어? 여기도 있네? 어? 뭐야, 길 뚫려있다. 여기 길 뚫려있다. 어? 여긴가 보다. Keycard. 저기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keycard가. 어?
뭐,
야, 잠시만. 여기 있던, 뭐야, 여기 있던 그, 의자 식탁 다 어디 갔어? 의자 하나만, 하나만 남았어요? 어? 뭐지?
이건 칼 애들 존나 잘하네.
이것만 어디였나 보네. 아, I don't know the code. 코드 뭔다고? 코드, 뭐야, 뭐야, 이 쿨도 있어? <laughs> 뭔 소리야! <laughs> 어, 미친, 미친놈의 소리 들려, 여기서. <laughs>
<laughs> 아니, 이진세 맞았습니다.
아! 어, 어.
저기 누군가가 있다. 뭐지?
크로로가 있었다.
<laughs> 크루라니. 일단 가봅시다. 야, 여 크루가 아닌데? 그냥
대머리 아저씨.
그, 그냥 그냥 브라더이 아저씨인데 진짜로? 브라더이 아저씨?
그건 인조인간이지. 내가 만들었어.
You have been the killed. 어? 쉣, 이건 또 뭔 소리야?
응?
뭐야 이게? 이걸 이게 이게 엔딩이라고.
역시 크로로가 만든 맵이야.
결론적으로 배던이 전, 전 벌써 배던이를 맞네요. 뭐야 이게.
아이, 왜 이렇게 잘해.
자, 그러면은 잠시 후에 투한 엔딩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어! 어, 어, 내가 죽는 꿈을 꿨어.
아, 잘 됐다.
<laughs> 저기서 내가, 내가 죽는 꿈을 꿨어. 이, 이게 뭔 일이야? 어, 난 여기서, 난 여기서 분명히 컴퓨터, 컴퓨터, 컴퓨터로 방송을 하다가 여기서 잠들었어.
이게 뭔 일이겠어.
잠들었는데 죽는 꿈을 꿨어.
아니, 크로로의 수면제를 먹고 당신은 죽었다.
젠장, 다시 나가겠어. 다시 나가자. 너 여자 생겼어. 어, 이 카드가 있어. 어, 나, 나 뭔지 모르겠지만 나 루트를 다 외우고 있는 것 같아. 왠지 모르겠지만, 왠지 모르겠지만 루트를 기억하고 있는 것 같아.
당신은 이미 죽었어. 말 안 해도 돼.
아니, 난 죽지 않았어. 죽지 않았다고.
죽었다고.
아니야.
죽은 걸 인정 아직도 못하겠나?
아니야, 난 죽은 거 인정 못해.
당신이 죽었다는 인정을 하게. 당신이 이미 죽은 목숨이라네. 자, 저 세상으로 떠나자고.
아니야, 난 죽지 않았어. 아니야. 응, 응, 응.
당신은 저 세상에 떠날 준비가 돼.
난 부엌에 다시 가겠어.
아니, 넌 여기서 탈출 못해.
이런 젠장.
당신은 죽음을 맞이하는 거야.
으.
그냥 죽음을 맞게 되게.
아, 뭐야, 맞구나.
알겠나?
나니? 화장실이야.
당신은 죽음이.
이런 화장실이야. <laughs> 이런 화장실이야.
그래. 최후의 생존은 화장실이다.
이런, 이런 화장실이야.
그래. 소원이 화장실에서 볼일 보고 싶었구나. 그 소원을 이루어주지.
아니야, 괜찮소.
그럼 유디 소세지를 다시 보겠나? 당신은 소세지를 먹고 목에 걸려 죽었다는 걸 인정을 하게.
이쪽 아닌 것 같아. 이쪽 아니다.
방송 보다가 먹방 찍었잖니.
I don't know this code. 뭐, 뭐, 이거, 뭐, 이거 문제인데? 이게 문제인데.
당신이 죽었던 걸 인정하게.
여기? 잠깐만. 다시 그때 들어가는 거야!
시공으로
못 돌아가! 젠장!
내가 거기에 막아놨지. 당신은 죽음을 맞게 돼야 하니까.
아니야, 난 죽을 목숨이 아니라고. 난 죽을 운명이 아니야.
당신은 죽음은
아니야, 분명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 다른 방법이 있을 거라고.
아니, 당신은 이미 시체를 불태웠다네.
나니?
아니네. 지금 장례식장에 옮기고 있다네. 당신 시체. 어, 죽음을 인사.
이렇게 된 이상. 이렇게 된 이상 난 다시 죽, 다시 죽는 수밖에.
아니, 당신 못 죽어. 이미 죽었기 때문에. 그걸 인정해야 돼.
다시 해야 돼. 다시 할게요.
당신이 이미 죽었다니까? 내가 몇 번 말하는 거야?
아니야, 안 죽었어. 아니야.
당신 소세지 먹고 목에 걸려 죽었잖아.
<laughs> 목에 걸렸어.
순순히 인정해, 그냥.
<laughs> 목에 걸렸어.
순순히 인정하라니까?
No.
이 녀석, 아직도 정신을 못 차렸어. 당신은 죽었잖아.
좋아, 다시 한다. 아! 저기도 있는데?
잠들. 여기도 안 되고요. 아우. 감당기는 여기밖에 없구만. 아!
당신은 죽었다니까. 왜 내 말을 안 믿는 거지?
아니, 안 죽었어.
하긴 방금 막 죽은 사람도 말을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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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어디선가 심, 심리 소리가
떠, 떠.
난 죽음이 그, 그,
이런 사악한 크루를 같으니. 젠장, 여기서 또 화장실 볼 것 같아. 화장실 보고 싶지 않아.
그래. 당신의 최후의 최후의 만찬 화장실이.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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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나가서 거기다 생각해볼까? 여기다? 여기다. 야, 여기다. 어? 뭐 안 열려. 뭐 또 있어? 어떻게 봐, 이거 엔딩을. 다른 엔딩을. 아, 이곳에 또 화장실 왔어. 진짜.
당신의 최후의 만찬이라니까? 왜 내 말을 못 믿는 거지?
최후의 만찬. 최후의 만찬. 진짜 열려, 진짜. 뭐야, 이게. 뭐야, 이거 첫 번째, 첫 번째는 엔딩 한 개밖에 없어? 엔딩이 네 개 아니었어?
당신의 최후의 만찬.
어, 있다. 오씨. 아하, 여기서 빠져나가면 되는구나. 좋았어. 오케이. 이거였군요. 못 봤네, 못 봤네. 못 봤네, 못 봤어. 집착? You close to your car. 와, 이게 두 번째 엔딩이었어. 이 미친, 미친. 두 번째부터 배드 엔딩이야. 아니, 또 내가, 내가 꿈을 봤어.
꿈을 바꿔놓은 거 저,
이번엔 차가, 차가 부서지는 꿈을 봤어.
저 미친 사람이 저거는.
<laughs> 나 분명히, 나 분명히 여기서 컴퓨터를, 컴퓨터를 방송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갑자기.
저거, 미친 사람이야.
<laughs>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여기서 탈출해야 돼. 여기서 탈출해야겠어. 됐어.
음, 수평들만 하대.
어? 뭐야, 얘는? 뭐야, 얘도 보시는.
애들이 여기 보구나.
자. 여기 뭐, 여기 뭐가 있을까? 그거 볼까?
여기 이곳에서 뭔가.
씨. 나와서? 아, 뭐야. 통화 썼네요. 통화 썼네요. 카우시. 카우시. 여서.
이게 없네.
가가지고 여기 내려가서 카드키 얻고
나는 이게 또,
도망쳐야 돼요. 나한테 선물 주고 가네.
아?
이 카드키를
아?
안되네. 보다 사용하고 construct inc. 어? 이제 찍고 하나 찍고 가죠. 사진. 뿅. 사진 하나 찍고 여기서 하나 찍고. 나 여기도 하나 있네. Jumped. 아, 이거 거긴가 보다. 여기는 또 다른, 다른 얘기 봐봐야 됐네. 다른 얘기 뭐 봤을까? 여긴 거의 다 본 것 같은데. 뭔 소리야? 저거 문 코드부터, 코드부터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어디 있을까요? 여기 그대로 타고 가면은 그걸 테고. 헐, 에스엠지 타냐. 다른, 다른 영상 보고 오셨어요? 네.
그래서 날 때? 딴, 다, 나 다른 사람 없어?
음, 음,
코드, 코드 찾아야 되는데, 코드를.
무슨 코드?
코드를 찾아야 되는데, 문 여는, 문 여는 코드. 여기 있으려나?
언제 삼십사 만에?
아, 잠깐만, 코드를, 코드 못 찾겠다. 허, 코드 못 찾겠다. 조금 또, 조금 또 죽을 것 같고. 왠지. 아, 젠장. 가자, 씨, 또 왔어. 단서가 없나, 단서가? 다른 단서가 없나요? 음. 결국은 그 밑에 내가, 내가 받은 건가? 음. 없네. 아, 다른 데 찾기 어렵겠는데? 이거 다른 데는 찾기 어렵겠는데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거 두 가지 엔딩만 찾고 <laughs> 끝내겠습니다.
누구세요?
응.
이제 왔네.
누구세요?
뚱이에요.
어이, 죽여버릴 거야.
<laughs> 자, 이름으로 컨텐츠 공포 다시 보면 여기까지입니다. 아, 녹화 끝?
아, 더워. 아!
Why? 사랑해요.